웃음은 흔히 행복의 상징으로 여겨집니다. 누군가 웃고 있는 모습을 보면 자연스럽게 그 사람이 만족스럽고 즐거운 상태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웃음이 항상 긍정적인 감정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웃음은 때로 내면의 슬픔, 외로움 혹은 불안을 감추기 위한 방패가 되기도 합니다. 잠언 14장 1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웃으면서도 마음은 괴롭고 기쁨이 근심으로 끝나기도 한다. 이는 웃음이 반드시 기쁨이나 행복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생각해보면 우리는 일상 속에서 자신의 진짜 감정을 숨기며 웃는 법을 배워왔습니다. 사회는 우리에게 늘 괜찮아 보이기를 요구합니다. 잘 지내요? 라는 인사말에 아니요, 힘들어요 라고 대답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대개 우리는 밝게 웃으며 네, 잘 지내요 라고 답합니다. 그러나 그 웃음 뒤에는 고단한 마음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겉으로 보이는 웃음만 보고 상대방의 상태를 단정 지어버리는 경우 우리는 그 사람의 진짜 감정을 알아차리지 못한 채 지나치곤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마주치는 웃음이 진짜인지 아니면 감춰진 감정을 드러내지 않기 위한 방편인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성경은 우리가 겉모습에만 의존하지 말고 그 이면을 살펴보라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사무엘에게 말씀하셨다. 겉모습이나 키 큰 것만 보아서는 안 된다. 나는 이미 그를 배척하였다. 나는 사람들처럼 보지 않는다. 사람들은 눈에 들어오는 대로 보지만 주님은 마음을 본다. 사무엘기 상권 16장 7절의 말씀은 우리가 상대방의 마음을 헤아리기 위해 더 깊은 관심과 주의를 기울여야 함을 말해줍니다. 누군가의 웃음이 어색하게 느껴진다면 단순히 지나치기보다는 조심스럽게 다가가 그 감정을 물어볼 필요가 있습니다. 웃음이 다 같은 웃음이 아닙니다. 웃음은 여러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진심에서 우러나오는 웃음, 억지로 짓는 웃음, 긴장 완화를 위한 웃음 등 다양한 형태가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우리가 상대방의 웃음에서 이러한 미묘한 차이를 무의식적으로 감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눈빛의 변화, 표정의 미세한 움직임, 목소리 톤의 떨림 같은 작은 단서들이 웃음의 진실을 암시할 수 있습니다. 이런 순간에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감정을 진심으로 이해하려는 태도입니다. 로마 신자들에게 보낸 서간 12장 15절에서는 기뻐하는 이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이들과 함께 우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은 상대방의 기쁨뿐만 아니라 슬픔에도 함께하라는 권고입니다. 누군가 억지로 웃고 있다면 그 감정을 알아차리고 조심스럽게 다가가 정말 괜찮으신가요? 라고 물어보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때로는 이 작은 관심과 물음 하나가 상대방에게 깊은 위로와 치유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감정을 나누는 것을 부담스러워합니다. 누군가의 슬픔이나 고통을 들여다보는 일이 무겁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우리가 서로의 짐을 나누는 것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서로 남의 짐을 져주십시오. 그러면 그리스도의 율법을 완수하게 될 것입니다. 갈라티아 신자들에게 보낸 서간 6장 2절의 말씀은 우리가 서로의 감정을 함께 짊어질 때 더 깊은 관계와 사랑을 만들어 갈 수 있음을 알려줍니다. 우리가 누군가의 웃음을 가벼이 넘기지 않고 그 이면을 살피려는 노력을 기울일 때 그 사람에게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은 관심은 단순히 상대방을 돕기 위해서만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자신에게도 큰 배움과 성장을 가져다 줍니다. 누군가의 미소를 통해 그 이면에 담긴 이야기를 발견하려 애쓰는 과정에서 우리는 인간관계의 깊이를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을 통해 자신을 돌아보는 기회도 얻게 됩니다. 나는 진정으로 괜찮은가? 혹은 내 웃음 뒤에는 어떤 감정이 숨겨져 있는가? 와 같은 질문을 던져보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웃음은 단순한 얼굴 표정 이상의 것입니다. 그것은 감정의 다양한 층위를 보여주는 신호이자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창입니다. 누군가 웃고 있다고 해서 그 마음이 평안하다고 단정 짓기보다는 오늘 그 미소가 어딘가 어색하게 느껴진다면 잠시 멈춰 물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정말 괜찮으신가요? 라는 물음 하나가 상대방의 닫힌 마음을 열고 깊은 위로와 치유를 전할 수 있습니다. 결국 웃음의 이면을 바라본다는 것은 단순히 감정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가 서로를 얼마나 깊이 이해하고 연결되기를 원하는지에 대한 질문이기도 합니다. 성경의 지혜와 우리의 따뜻한 관심이 더해질 때 우리는 누군가의 웃음 속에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발견할 수 있고 더 따뜻하고 깊은 관계를 만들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웃음의 다양한 의미를 탐구하며 성경의 가르침과 인간관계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웃음 뒤의 진실을 바라보려는 여러분의 관심과 이해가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콘텐츠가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